뭐야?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누구세요 근데? 아, 누구세요?
형사야 임마.
왜 반말이야? <laughs> 형사고 나발이고.
야, 내가 아까 말했지?
3, 2, 1, let's jam.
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왜?
나 범인 아니에요!
4885 너지?
좋았어. 이렇게 잡으면 돼.
너지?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어우, 야, 시체 냄새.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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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일어나요. 이미 늦었어.
아, 내가 보기엔 단서가 있을 것 같아, 단서가.
내가 보기엔 일단 이 테이프에 뭐가 있어.
그네, 엉덩이에 테이프가 들어가 있네.
엉덩이에 테이프가 있으면은 테이프 때문에 죽었다.
아, 내가 보기엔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이게 다 증거래.
어? 이게
커피 아니야?
커피?
어, 커피네.
그거다. 여기에 그지?
독극물을.
누가 그걸 탄 거야.
난 그것보다 일단 1번을 먼저 추리해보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
그러네.
번호가 있었구나.
순서대로 가자고.
그래, 번호대로 하자, 번호대로.
내가 봤을 때 근데 빵을 이렇게 먹진 않아. 누가 이렇게 먹어?
아, 내가 봤을 땐 직업이 뭐였지?
어? 피디님.
피디님. 이거다. 피디님이 야근을 시키신 거야, 직원분들을. 그래서 직원분들이 빵을 드시라고 빵을 드렸는데
죽빵을 준 거야.
빵에 이제 그게 있는 거야.
내가 보기엔 빵은 별거 없어. 2번이 커피거든? 내가 보기엔 카페인 중독 아니면 커피에 뭘 탔거나 일을 너무 열심히 죽은 거지.
형,
증거물 만지면 안 돼.
어! 깜짝마.
혹시 모르니까 가위바위보 사람 먹어보자.
한 명 희생을 하자고.
아, 미안해, 난 카페인은 못 먹어.
엄마.
야! 용의자는 90년생이다.
그러네.
에이, 너.
맞아.
너 00년생이라고 00년생 책을 방에 놔?
90년생이시라고?
아니, 용의자가.
아, 용의자.
책 제목을 좀 봐야겠네.
살인자들의 섬이랑 탐정 갈릴레오인데?
야, 이거는 진짜 신의 한 수일 거야. 90년생이랑 뭐 용의자.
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네.
그지?
읽어보자.
난독도 있어갖고.
네, 읽어볼게.
오, 야, 여기 그거 있네. 단서가 있네.
뭐 있어요? 봐봐요.
아, 집 가고.
아, 집 가고 싶다.
야, 이 내가 처음에 말했던 거랑 맞아 떨어지잖아. 봐봐.
아, 집 가고 싶다.
아, 집 가고 싶다 써있지.
커피?
오, 야, 여기 이게 중요하네. 한울 PD, 넌 진짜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회사에 불 지를까? 하.
어?
집에 언제 가냐?
이거 쓴 사람 아니야? 선배님, 저 잠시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울피에 일하는데 이제 같이 일하는 그 뭔가 조수?
오케이.
보여? 자, 내가 아까 처음부터 설명했던 거 이거. 빵에 독극물이 들어가 있고 커피에 이제 독극물을 탄 거야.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보자면 노트에 뭐라 적혀 있었어?
노트에 한울 PD 너 이 자식.
그치?
네가 해봐.
이게 바로 결정적인 단서야.
근데 너무 너무 단순하다. 그 정도면 이제 그 명탐정 코난에서도 그렇게 쉽게 안 나올 것 같은데.
너 일단 들어가 있어. <laughs> 자, 분명히 용의자는 다시 이 자리에 옵니다.
진짜 결정적인 힌트 하나 찾았어. 여기에 지금 여자 있지, 여성분.
어.
이분이야.
왜?
글씨체.
여기서 글씨는 형이 제일 예뻐.
아니 봐봐. 약간 귀엽잖아 글씨가.
내 글씨도 귀여운데?
형 글씨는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고 또 다른 이유.
또 다른 이유? 그거밖에 없는데.
<laughs> 들어와.
야, 엘리트 김형사.
저 친구가 수석이야, 수석.
단 하나도 없으면 너 알아서 해.
아까 엉덩이에 테이프 한번 가서 뜯어봐.
왜? 확실히 뭐가 있어?
어, 있어.
지문?
그치.
오!
스캔. 자, 지문 보여?
어.
보인다.
오, 야, 너 지문밖에 없는데? 오, 또 이 막내 형사.
여보세요?
똑똑하잖아.
아, 예, 피디님. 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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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누구세요?
아저씨 여기 지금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누구세요, 근데? 아, 누구세요?
형사야, 임마.
왜 반말이야? <laughs> 형사고 나발이고.
야, 내가
일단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없어.
왜요?
얘기를 해야지 다.
저는 아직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 풀어주세요.
아, 야, 풀어줘, 풀어줘.
네, 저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러긴 해.
네.
잠깐만, 그럼 우리 일단 질문부터 해보자, 몇 가지 수상한 점을.
풀어주세요.
오케이, 이름이 뭔가?
저요?
그래.
저
종국?
이 자식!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리 질문부터 할 거야.
빨리 해봐요.
오케이.
어떤 관계야?
아, 저희 선배님이고 저는 여기 조연출이에요, 조연출.
어디 갔다 왔어?
저 잠깐 야식 먹고 왔는데.
어? 잠깐만.
혹시 배고파서 먹었겠지?
잠깐 뭐 하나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갑자기 존댓말을 쓴다고요?
저는 착해가지고요.
아, 착하신 분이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한울 PD라고 한 번만 적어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승훈입니다. 승훈.
네. 행복하세요?
아, 네. 아싸인 감사합니다.
글씨가 근데 너무
글씨 너무 못 쓰는데?
아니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범인 아니신 것 같아.
저 아니에요.
아, 인상 받고 판단하면 안 돼.
아니 진짜 나 아니에요. 아니 다이어리 이거 이거
어?
네, 선배님.
저희 FD 건데.
음료수 샀어요, 음료수.
저 저희 FD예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형사예요.
저 진짜 아니야?
왜 그래?
누군지 알아?
피디님 아니야? 우리 장해놀?
이름이 뭐야? 아, 외국
유학파야. 아, 유학파야. 어쩐지.
일단 이거 좀 드시면서.
아, 어디 나가?
야, 잠깐만. 뭐 사왔어.
잠깐만.
간식 사러 갔다고.
넌?
너구나.
저번부터.
에?
여기 안 좋았어.
너 FD 너 그거 뭐냐? 사표 가지고 다니잖아. 사표 그거.
뭔 사표?
너
잠깐만!
사표야, 이 사표 있대.
건들지 마! 내가 꺼낼게.
빨리 꺼내.
오!
야, 사직서 뭐야 이거 숫자 사직서.
야, 근데 이 4가 4만 빨간색으로 돼 있어.
사직서 읽어보면 되지. 사직서, 사직 이후 피디님 짱 싫음.
피디님을 싫어하네.
자꾸만 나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잠도 안 재움. 결정적으로 어제 저한테 멍청이라고 함.
글씨 한 번만 써주세요.
글씨?
네.
뭐지? 영어로 뭐지?
한울.
한울? 한울 땅. 한울 땅. 한울 is.
내가 보기엔 이분은 수상한 게 아니라 멍청하신 거야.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시체에 피나 그런 게 없고 이게 내가 독극물이 좀 유력하긴 해. 피 흘린 게 없잖아.
이거 목 뒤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자, 네가 어떻게 알아?
너 피 아니야?
네가 어떻게 알아?
아니.
아, 저 전화를 안 받아. 정말. 아니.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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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일로 오세요.
강력 4팀 형사들입니다.
저, 오빠!
오빠?
아니, 우리 오빠인데!
친오빠요?
아니, 남자친구분이신 것 같아요.
내 남자친구라고요. 아니.
일단 우리 용의자 좀 가가지고 대화 좀 합시다. 야, 일단 앉아봐.
그래.
그래, 앉아.
아, 맞다! 저 여자가 저 선배님이랑 낮에 싸웠다고 들었어요. 싸웠어!
아니, 아침에 싸웠어요, 저희가.
아침에
싸우고 저는 제 스타킹이 나가가지고 스타킹 사러 나갔다 온 거거든요. 근데 오빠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몇 시경에 전화를 했는데?
뭐 한 오후 한 2시.
저기 두 명 몇 시에 나갔는지 물어봐.
몇 시에 왔어?
전 밤을 샜어요, 오늘.
뭐 태평양 시간으로요, 아니면
아, 한국
시간으로?
너 한국 사람이잖아.
아.
뭔가 범인은 PD의 여자친구. 왜냐면 FD도 그렇고 조연출도 그렇고 뭔가 확실한 사유가 있어.
뭐야?
근데 저분은 들어오셔서 싸웠다. 그냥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 없는 거잖아.
그리고 제일 가깝잖아. 일단 남자분이랑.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는 오빠를 죽이지 않을 이유가 있어요. 명백한 이유가 있다고요.
뭔데요?
오빠 죽일 만큼 사랑한다고요.
죽일 만큼 야, 죽일 만큼
죽일 만큼
죽일 만큼 사랑을 해.
자백했대.
아니, 나 그 목의 상처를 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왜냐면
일어났어.
자꾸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것 같아서 좀 의심이 됐었는데.
만지면 범인! 만지면 범인! 원래 이래도 와, 쟤 진짜 아니라고 만지거든?
나 알았어. 그러니까 아침에 싸우고 나갔다 했잖아. 근데 아침에 스타킹 오리 나갔다 했거든. 그 이제 몸싸움으로 인해 이제 스타킹 오리 나간 거지. 나가가지고 알리바이를 만들 시간이 필요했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 증거들을 다 조작을 한 거야. 내가 보기엔 저기 수첩에 써 있는 것도 저 여자가 쓴 걸 거야. 왜냐면 평소에 PD랑 가까운 사이잖아. 근데 평소에 저 남자를 자주 괴롭힌다 했잖아. 여자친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저 사람 알리바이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수첩에 다 여자가 적은 다음에 나갔다 온 거지. 그렇다 2시에 돌아온 거야.
글씨도 이쁘장하게.
맞네, 지웅이 아까 글씨도 여자 글씨 같다 했었으니까.
글씨 이쁘장한 것도 맞아.
그러네.
그치. 알리바이를 만든 거야. 이게 다 알리바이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유력 용의자로 여자분을 할까?
그래. PD 여자친구를 용의자로
유력 용의자로. 정합니다.
아, 맞다! 저 우리 사무실에 CCTV 있어요, CCTV. 어? 자, 보세요. 자, 보이시죠? 자, 지금 봐봐. 봐봐, 지금 야식 드시고 계시고. 어? 어? 아니. 돌아가신 거 맞아요? 그냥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아, 먹어가지고.
그냥 주무시는 거 같은데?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뭐야?
선배님! 아, 선배님! 아, 인사말 빨리! 선배님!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야, 다크서클 왜 이렇게 심해?
뭐야?
뭐야, 누구세요?
여기 당황스러워.
어이가 없네.
어, 이거 왜 왔어? 아니, 누구야? 이렇게 누구신데 이렇게 다 잘생겼네.
아니, 오빠. 죽은 줄 알았잖아!
야, 우린 죽은지 확인도 안 했네.
그러게.
야, 아니야. 아까 용이가 확인했어.
그지?
누구 연락 받고 왔어요?
심장이 안 뛰었는데?
너무 늦었어. 배고프지 않냐? 좀 회식이나 좀 하자.
아, 좋죠.
아, 이게
좋죠, 좋죠.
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근데 뭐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침낭이구나.
갈게.
회식 가요 빨리.
아, 어디가 어디가?
맨날 이런 식이니까 가 빨리.
자나해가지고.
과몰입장 종료.
아니 뭐.
과몰입장 종료.
어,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이거 솔직히 얘 잘못이야. 얘가 처음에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확인했잖아.
결국은 범인이 없었네.
그러네.
그지? 야, 결국에
오늘의 과몰입장은 현성님입니다.
아, 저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일단 저는 굉장히 과몰입장이 됐으니까 너무.
오, 나 좀 앞으로 하면 떨어져 지금.
아, 절벽이야?
위험해.
오케이. 이렇게 과몰입장이 되어서 예, 기쁘고요. 오늘 과몰입장 다 제가 될 것 같긴 해요.
저희도 이제 감을 잡았기 때문에 한번 그 자리를 노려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일단 다음 과몰입으로 가시죠.
재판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폭탄주를 탔습니다.
삼수입니다. 삼수.
검사 측은 삼수 참을 수 있어요?
깨물어 죽이고 싶어. 그렇다고 저 깨물어 죽입니까?
저는 살인 위협을 느꼈습니다.
토끼 대장 아니야? 아니 우리 배로 와서 내 편을 들어줘야지 왜 거기 있어요? 토끼 대장이.